안녕하세요, 변대표입니다. 전국에 계신 백돌이, 백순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스코어가 좀 잘 나올 수 있고 라베를 찍을 수 있는 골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하여튼 보여드릴게요. 스코어가 저도 최근에 막 109개, 105개 이렇게 친 적이 있는데 올해 여기 4번 왔거든요. 4번 왔는데 단 한 번도 95개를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 리얼로. 그러니까 제가 코스랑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티샷이 엄청 밀렸는데 그래도 넓어서 오른쪽에 떨어져 있어요. IP 지점 쪽에서 보는 그린입니다. 그린 오른쪽에는 큰 벙커가 있고 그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구겨져 있지가 않아요. 이 정도 슬라이스는 나도 괜찮아요. 넓기 때문에 오른쪽 끝에 공이 떨어져 있습니다. 옆에는 워터 해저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심심해 보이거나 밋밋해 보이는 골프장은 아니에요. 보이시죠? 그린에 브레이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좀 동남아 골프장에 온 느낌이 나지 않나요?
어우, 좋다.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야?
페어웨이가 undulation이 별로 없어서 평평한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하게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약간 연습장 같지 않나요? 파3인데요. 너무 쉬운 편은 또 아니에요. 앞에 이렇게 살짝 개미허리로 시작이 돼서 워터 해저드가 오른쪽에 있고 벙커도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워터 해저드가 있고요. 왼쪽에는 벙커가 있어요. 오른쪽에도 벙커가 있어요. 이렇게 좀 편안한 느낌을 주는 골프장이기 때문에 이날따라 좀 드라이버도 잘 맞았고 보통 여기를 가면은 드라이버가 좀 잘 맞는 편이에요. 근데 벙커에 빠졌습니다. 페어웨이 벙커.
이렇게 대충 쳐서 나와도 그 다음 샷이 평평한 페어웨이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다음 샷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저의 고질병인 슬라이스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끝에 걸려서 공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뒷땅을 쳐도 운이 좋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아, 뒷땅. 뒷땅으로 올라갔어. 야, 씨. 이렇게.
여기 골프장은 거의 undulation이 굉장히 적어요. 한 여기 정도가 그냥 undulation이 있는 편이에요. 벙커 있는 데만 요렇고 나머지는 거의 진짜 평지라서 연습장 같은 느낌의 분위기? 이 정도가 로얄링스에서는 undulation이 심한 편에 속해요.
짧아요. 안 짧네. 아, 왕뒷땅.
이렇게 뒷땅을 치고 topping을 쳐도 어느 정도 undulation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리커버리가 가능한 골프장이에요. 보통 백돌이 백순이 여러분들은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 페어웨이도 넓고 undulation도 심하지 않고 그린 난이도도 높지 않은 로얄링스 오셔서 깨백하시고 라베하세요.